나이 들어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사람 5가지 특징. 안녕하세요. 인생2막살롱 가족 여러분. 저는 올해 72세가 된 김성호라고 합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제가 72살에 평생 모은 돈 5억 원을 하루아침에 잃을 뻔했습니다. 그것도 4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들 때문에 말이죠. 혹시 여러분도 나이가 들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사람이 정말 내 친구가 맞나? 왜 이렇게 힘든 일만 생기지? 최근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어르신들 중 70%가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처는 바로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는지 말이에요. 첫 번째, 정이 없는 사람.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은행에서 30년 근무하다 퇴직한 김 과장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저와는 같은 동네에 살면서 15년을 알고 지낸 사이였죠. 그분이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성호 형, 요즘 이자율이 너무 낮아서 걱정이지? 내가 특별한 투자처 하나 알고 있는데 형한테만 특별히 알려줄게. 원금 보장에 연 15% 수익이야. 처음엔 반신반의 했어요. 하지만 은행 출신이니까 믿을 만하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뭔가 저만 특별 대우 받는 것 같아서 기분도 좋았고요. 그래서 제가 평생 모은 돈 중에 절반인 2억 5천만 원을 맡겼습니다. 처음 6개월은 약속대로 이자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7개월째부터 연락이 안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저뿐만 아니라 동네 어르신들 10여 명에게서 총 20억 원을 받아서 잠적한 거였어요. 경찰서에 신고했지만 이미 그 돈은 주식 투자로 날려버린 상태였고요. 정말 허탈했습니다. 15년을 알고 지낸 사람이 제가 평생 모은 돈을 이런 식으로 가져갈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평소에는 정말 친절해요. 생일이면 축하 문자도 보내고 안부도 자주 물어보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얼마나 아끼는 돈인지, 이 돈을 잃으면 얼마나 힘들어 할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오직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죠. 두 번째, 예의 없는 사람. 두 번째는 예의 없는 사람입니다.
동네 마트를 운영하는 박 사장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50대 초반인데 제가 그 마트 단골이었거든요. 처음엔 참 친절하셨어요. 어르신, 오늘도 오셨네요. 이러면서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태도가 점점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계산할 때 뒤에 젊은 손님이 오면 어르신 좀 빨리 해주세요. 뒤에 사람들 기다려요 라고 하질 않나? 한 번은 우유 유통기한을 확인하려고 안경을 찾고 있는데 아이고 또 시작이네. 어르신들은 왜 이렇게 까다로워요? 라고 중얼거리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젊은 직원들에게 제 앞에서 요즘 노인들은 진짜 예민해서 말이야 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요. 순간 정말 기분이 나빴습니다. 제가 뭔가 잘못했나 싶어서 스스로를 돌아보기도 했고요. 하지만 생각해보니 제가 별로 무리한 요구를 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몸도 불편해지고 반응도 느려집니다. 그런데 그런 걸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짜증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그걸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우리를 무시하죠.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우리도 충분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거든요. 여기서 잠깐 혹시 지금까지 이야기가 공감되시나요? 사실 저처럼 힘든 경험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이런 이야기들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면 좋겠어요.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지혜를 모아봐요. 세 번째, 도리를 모르는 사람. 세 번째는 도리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공무원으로 35년 근무하다 퇴직한 최 과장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과는 복지관에서 만나서 6개월 정도 알고 지냈는데요. 어느 날 이분이 저에게 급하게 연락을 하더라고요. 성호 형, 큰일 났어요. 딸 결혼식이 다음 주인데 갑자기 예식장에서 돈을 더 내라고 해요. 500만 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다음 달 연금 나오면 바로 갚을게요. 딸 결혼식이라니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500만 원을 빌려드렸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제가 먼저 연락해서 최 과장님, 빌려드린 돈 이야기 좀 할까요? 라고 했더니 아, 형. 요즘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6개월이 지났는데 우연히 다른 분을 통해서 들은 얘기가 딸 결혼식은 이미 작년에 끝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만 돈을 빌린 게 아니라 복지관 어르신들 여러 명에게서 똑같은 방법으로 돈을 빌렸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그분을 복지관에서 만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미안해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형들이 좀 넉넉하니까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질 않나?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거짓말로 돈을 빌려놓고도 당당하다니요. 도리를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이 잘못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오히려 도와주는 사람을 호구로 여기죠. 그리고 한번 속이는데 성공하면 계속 그런 식으로 이용하려고 해요. 네 번째, 받기만 하는 사람. 네 번째는 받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할머니가 계셨어요. 처음엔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사시고 자식들도 연락을 잘 안 한다고 하시니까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도움을 드리려고 했어요. 마트 갈 때마다 할머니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라고 했고 실제로 생필품도 자주 사다 드렸죠. 병원 갈 일이 있으면 차로 모셔다 드리기도 하고 김치 담글 때는 나눠 드리기도 했어요. 명절 때는 음식도 만들어서 갖다 드렸고요. 그런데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이상한 거예요. 고맙다는 인사는 점점 줄어들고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이 받으시더라고요. 김씨, 오늘 마트 안 가요? 요즘 김치가 떨어져 가는데? 이런 식으로 은근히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감기 걸려서 며칠 집에 있었는데 문 앞에서 왜 연락도 안 하고 그래요? 우유도 떨어지고 빵도 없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분은 제 도움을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계시는구나. 받기만 하는 사람들은 감사할 줄 모릅니다. 처음엔 고마워하는 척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더 많은 걸 요구하기 시작하죠. 진정한 관계는 주고받는 거예요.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이라도 주고받아야 하는데 받기만 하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다섯 번째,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에게는 20년 넘게 알고 지낸 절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정말 형제처럼 지냈거든요. 뭐든지 털어놓을 수 있는 사이였죠. 그런데 제가 건강검진에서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온 적이 있어요. 큰 병은 아니었지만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아직 아내와 자식들에게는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말하지 않았고 오직 그 친구에게만 이야기했어요. 이 이야기는 절대 다른 사람에게 하면 안 돼. 특히 우리 집사람은 걱정이 많아서 라고 신신당부했죠. 그런데 일주일 뒤에 아내가 저에게 이상한 걸 묻더라고요. 여보, 혹시 건강에 문제 있어요? 마트에서 만난 김 권사님이 그러는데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 친구가 교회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해 버린 거예요. 그것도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실제보다 훨씬 심각하게 와전되어서요. 결국 아내는 며칠 밤을 못 자며 걱정했고 자식들까지 모두 알게 되어서 난리가 났어요. 제가 조용히 처리하고 싶었던 일이 온 동네 소문이 되어버린 거죠. 나중에 그 친구를 만나서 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했냐고 물어봤더니 아, 그냥 기도 부탁하려고 미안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미안하다는 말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미 모든 사람이 알아버린 걸요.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악의가 없어요. 하지만 그게 더 위험합니다. 나쁜 마음이 없이 하는 말이기 때문에 본인들은 잘못했다는 생각을 안 해요. 선의로 한 말인데 뭐가 잘못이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우리 나이가 되면 지킬 건 지켜야 해요. 친구 사이라고 해서 모든 걸 다 공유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5종류의 사람들 때문에 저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돈도 잃고 상처도 받고 사람에 대한 믿음도 잃었죠. 한동안은 집에만 있었어요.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내가 걱정해서 복지관에라도 나가보라고 했지만 귀찮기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교실을 한다는 공지를 봤어요. 처음엔 관심 없었는데 아내가 자꾸 권해서 한번 가봤죠. 그런데 거기서 만난 강사 선생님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희 같은 노인들을 전혀 무시하지 않고 못 따라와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같은 질문을 10번 해도 친절하게 답해 주시더라고요. 몇 주 다니다 보니까 제가 그분보다 스마트폰을 좀 더 잘 다룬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에게 부탁하셨어요. 할아버지, 혹시 다른 분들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해서 제가 보조 강사 역할을 하게 됐어요. 처음엔 어색했는데 다른 어르신들이 할아버지 덕분에 카톡 보내는 법 배웠다고 고마워하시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났어요. 서로 도우려고 하고 감사할 줄 알고 비밀도 잘 지켜주고 예의도 바른 분들이요. 특히 같은 보조 강사를 하시는 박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정말 진짜 친구예요. 제가 힘들 때 말없이 옆에 있어 주시고 필요할 때는 도움을 주시지만 무리한 요구는 절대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제가 사기당한 이야기를 했을 때도 그런 일을 당하셨구나, 얼마나 힘드셨을까라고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그분 덕분에 다시 사람을 믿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재밌는 일도 생겼어요. 제가 스마트폰을 잘 다룬다는 소문이 나니까 자식들이 연락을 더 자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버지, 요즘 유튜브도 보신다면서요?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도 바꾸셨네요? 예전에는 자식들이 저를 늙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정도로 여겼는데 이제는 우리 아버지도 시대를 따라가시네.
이런 식으로 바라보더라고요. 며칠 전에는 손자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서 할아버지, 제가 게임하는 건 비밀이에요. 엄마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비밀을 잘 지킨다는 걸 알아서 그런 거죠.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면 먼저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나쁜 친구들의 특징뿐만 아니라 좋은 친구를 알아보는 방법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은 친구의 5가지 특징은 이렇습니다. 첫째, 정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 어려움을 자신의 일처럼 걱정해주고 도움을 줄 때도 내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정도로 해줘요. 둘째, 예의가 있는 사람이에요. 나이가 들어서 느려져도 기다려주고 실수해도 따뜻하게 이해해줘요. 셋째, 도리를 아는 사람이에요. 받은 만큼 갚을 줄 알고 약속은 반드시 지켜요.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아요. 넷째, 주고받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받기만 하지 않고 자신도 뭔가 줄 수 있는 걸 찾아서 나누려고 해요. 다섯째, 비밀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내가 털어놓은 이야기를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는 방법도 있어요. 첫째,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처럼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지 말고요. 둘째, 감사 인사를 자주 하세요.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아끼지 마세요. 셋째, 무리한 부탁은 하지 마세요. 친하다고 해서 뭐든지 부탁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넷째, 상대방의 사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은 상황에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다섯째, 험담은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더라도 좋은 이야기만 하려고 노력하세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 중에도 저처럼 힘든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혹시 나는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에는 나쁜 사람들도 있지만 좋은 사람들도 많거든요. 중요한 건 구별하는 눈을 기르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우리 나이에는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복지관이나 경로당, 종교기관, 취미 모임 등에 나가보시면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식들과의 관계예요. 제가 변하니까 자식들도 저를 다르게 보더라고요. 먼저 다가가서 관심을 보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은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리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세요. 저는 이제 매일이 행복해요. 복지관에서 다른 어르신들을 도와드리는 재미도 있고 새로 만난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즐거워요. 자식들과의 관계도 좋아졌고요. 물론 사기당한 돈은 아직 못 받았어요. 하지만 그 돈보다 더 소중한 걸 얻었다고 생각해요. 진짜 친구들과 가족들의 사랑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보람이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작은 것이라도 도와주시고 고마운 사람에게는 감사 인사를 전하세요. 그리고 나쁜 사람들은 과감히 정리하시고요. 우리 모두 행복한 노후를 보내봐요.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나누는 그런 친구들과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인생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 2막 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